첫 번째 와인은 커클랜드 말벡입니다. 만 천구백구십 원이라는 가격이지만 이삼만 원대의 가성비를 할 만큼 정말 맛있는 와인이에요. 약간 매콤한 한식이나 소고기, 돼지고기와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. 네 번째 와인은 유스텐버그입니다. 팔, 구천 원에 판매했을 때보다는 조금 아쉬운 가성비이긴 하지만 최근 시음에서 너무 맛있게 마셨어서 이것도 추천드려볼게요. 열다섯 번째 와인은 투핸즈 호프 앤 드림입니다. 원래 이 와인은 할인했을 때도 이 가격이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 가격이 너무 좋게 나와서 추천드리게 되었어요. 이만 오천 원 언더라면 무조건 드셔야 할 레드 와인 중 하나입니다. 열여섯 번째 와인은 스타콘데입니다. 가끔 코스트코에서는 이렇게 빈티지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예전 재고를 아마 찾아서 진열을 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럴 때 옛날 빈티지, 오래된 빈티지를 사서 먹어보는 편인데 맛도 훨씬 좋을 때가 많고 무엇보다 궁금해서 꼭 사보곤 합니다. 열일곱 번째 와인은 카테나 말벡입니다. 카테나 말벡은 제가 와인을 먹기 시작할 때부터 마셨던 레드 와인 중 하나인데요. 그때 제가 삼만 원 초반대에 많이 사 마셨는데 갈수록 가격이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와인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믿고 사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열여덟 번째 와인이 이스카이도 이 가격이면 훌륭한 것 같고요.